안녕하세요. 대표 공인중개사 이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김포 통진읍에 있는 8개 동 78세대 대단지 신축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의 특징은 중앙정원을 기준으로 모든 동이 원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간거리가 상당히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앙정원도 상당히 이쁘게 꾸며져 있어서 보는 맛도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세대당 주차 대수도 상당히 잘 확보되어 있고 주차 스트레스도 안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세대에는 텃밭이 제공되는데 이 텃밭 공간도 상당히 매력적이니까 작물 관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3층과 함께 테라스 세대, 2층 세대 세 가지 타입으로 잘 나눠져 있습니다. 2억대에서 2억 중반, 2억 후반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분양가도 상당히 합리적으로 잘 되어 있지만 오늘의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대출이 정말 잘 나오기 때문에 실입주금 2에서 3천만 원 정도 있으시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벌써 분양률이 50%에 육박하는 매력적인 오늘의 집이고요. 오늘의 집은 25년 9월 달에 준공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이제 한 달 정도 된 따끈따끈한 신축 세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 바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네, 오늘의 집 전실 입구입니다. 제 기준 좌측으로 신발장이 4칸 준비되어 있고 바닥은 띄움 시공도 높게 되어 있어서 키 높은 신발 보관하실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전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서 답답한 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입구 쪽에 2번 방과 함께 3번 방이 준비되어 있고 거실과 함께 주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안방과 함께 공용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기준으로 안방과 2번 방, 3번 방이 모두 다 펼쳐져 있는 느낌의 오늘의 집인 것 같고요. 아트월관 사이즈는 3.56m이고요. 주방까지는 8.2m로 작지 않은 거실 사이즈를 보유했습니다. 천장에는 에어컨이 잘 설치되어 있고 아트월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서 대형 사이즈의 TV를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파 쪽 아트월 공간도 여유있게 지어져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인테리어의 소파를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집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중앙정원을 기준으로 모든 동이 다 둘러싸여져 있는 느낌으로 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앞동과의 간격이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가시거리가 잘 확보되어 있고 조망권도 시원하게 뚫려져 있기 때문에 집 안에서도 답답한 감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로 잘 설계되어 있고요. 따로 식탁 구비하실 필요 없이 단차 시공과 함께 레그룸도 잘 나져 있어서 3에서 4인까지 식사 자리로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는 인덕션 3구와 함께 대형 후드가 잘 설치되어 있고 상부장과 하부장도 빼곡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도 상당히 넓게 시공되어 있어서 요리하실 때도 굉장히 편하실 것 같고요. 환기창도 맞통풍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 뒤쪽으로 텃밭이 시공되어 있어서 우리 집만의 공간으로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각 싱크볼 넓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또 추가적인 공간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냉장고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널찍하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냉장고까지 해드리니까 가전 옵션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세탁실로 이용하실 수 있게 공간이 잘 나져 있습니다. 양쪽 모두 환기창이 대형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서 오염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집 안방입니다. 안방의 사이즈는 3.5m에 4.8m로 상당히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에어컨까지 잘 시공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환기창이 대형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안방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침대를 놓고도 옆쪽으로 공간이 많이 남아서 한쪽 공간을 화장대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옷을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1인 샤워는 충분하게 가능하실 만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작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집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의 사이즈는 2.76m에 2.8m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의 정사각형의 사이즈로 잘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마찬가지로 대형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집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의 사이즈는 2.76m에 3.2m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2번 방보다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재방이나 취미방, 옷방이나 자녀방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은 뒤쪽으로 발코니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공간을 이용해서 짐을 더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뒤쪽으로 해서 텃밭과도 잘 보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난 오늘의 집 3번 방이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집 마지막 공간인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은 가로로 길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상당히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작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녀 키우시는 분들이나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나요? 김포 통진읍에 있는 8개 동 78세대 대단지 신축 현장이었고요. 동간거리를 최대한 넓게 확보를 해서 동간거리의 이 답답한 감이 느껴지지 않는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중앙정원을 기준으로 모든 동이 둘러싸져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인 오늘의 집인 것 같고요. 텃밭부터 해서 테라스 공간도 상당히 매력적이었지만 집 자체를 굉장히 시원하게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집 안에서도 개방감이 잘 느껴지는 오늘의 집이었고요. 무엇보다 대출 조건이 상당히 훌륭하기 때문에 실입주금은 2에서 3천만 원 정도 있으시면 가능한 오늘의 집이니까 실입주금 좀 모자르신 분들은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벌써 분양률이 50%에 육박하니까 먼저 좋은 세대가 있다면 빠르게 한번 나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